가나안 땅에 대한 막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정말 처음엔 아주 기분이 좋았죠. 아, 진짜 차라리 그때가 좋았지. 하나님을 되려 원망하는 분위기로 바뀐 거예요. 4절 말씀에 이윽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내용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외국인이 더 거세게 불평을 하기 시작했을까요? 샬롬! 오늘은 민수기 11장 읽어볼 차례인데요. 이 장 내용이 굉장히 유명한 내용이에요. 다들 아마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오늘 또 한번 쉽고 재미있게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에게 어려운 일이 닥치자 그들이 여호와께 불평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불평을 들으시고 화를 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백성 가운데에 불을 내리셨습니다. 그 불이 진 가장자리를 태웠습니다. 그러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드리자 불이 꺼졌습니다. 그곳은 사람들에 의해 다베라라고 불리웠는데 이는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그들 가운데서 탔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1년 가까이 시내산 아래의 그 광야에서 굉장히 지루하게 머물면서 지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향한 행진은 아주 설레이는 여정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이제 목적지까지 갈 수가 있었고, 가나안 땅에 대한 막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정말 처음엔 아주 기분이 좋았죠. 그러다가 이제 며칠을 걷다 보니까 이제 슬슬 힘이 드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는 뭐 내비게이션도 없고 뭐 지도도 없고 언제 도착할지도 모르고 얼마나 더 가야 할지도 모르고 그냥 알지도 못한 채로 마냥 걷기만 하다 보니까 이제 지치고 짜증이 난 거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불평불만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것을 끌어내주신 그 감사했던 그 마음이 퇴색돼가지고 아, 진짜 차라리 그때가 좋았지. 거기서는 고기도 먹고 막 이랬는데 막 이러면서 하나님을 되려 원망하는 분위기로 바뀐 거예요. 이 얼마나 배은망덕합니까, <laughs> 진짜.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진영 바깥쪽에서부터 막 불이 타오르니까 이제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모세한테 가서 부르짖고 모세가 또 가운데서 중보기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냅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불을 거두셨는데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다고 해요. 다베라는 불사른 곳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내용 읽어볼게요.
백성 가운데 섞여 살던 외국인들이 음식에 욕심을 품고 불평했습니다. 이윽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고기를 먹었으면 좋겠소. 이집트에 있을 때에는 생선을 마음껏 먹었소. 그 밖에도 오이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었소. 그런데 지금은 이 만나밖에 없으니 우리 몸이 쇠약해지고 말았소. 만나는 작고 하얀 씨처럼 생겼습니다. 백성들은 그것을 주워 모아서 맷돌에 갈거나 절구에 찧었습니다. 그래서 냄비에 요리를 하거나 과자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그것은 기름에 구운 빵맛이 났습니다. 밤마다 진에 이슬이 내릴 때 만나도 같이 내렸습니다. 모세는 백성의 온 가족들이 자기 장막 입구에서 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매우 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당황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쭈었습니다. 왜 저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저는 여호와의 종입니다. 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왜 저에게 이 모든 백성을 맡기셨습니까? 저는 이 모든 백성의 아비가 아닙니다. 저는 이 백성을 낳지 않았습니다. 왜 저더러 여호와께서 저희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저들을 인도하게 하십니까? 왜 저에게 유모가 젖먹이를 품듯이 그들을 품으라고 하십니까? 모든 백성이 먹을 고기를 제가 어디에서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저들은 고기를 먹고 싶다라고 저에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저 혼자서는 이 모든 백성을 돌볼 수 없습니다. 저에게는 너무 힘든 일입니다. 저에게 이렇게 하시려거든 차라리 저를 지금 죽여주십시오. 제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면 저를 죽여주십시오. 그래서 이 어려움을 더 이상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자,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엄청나게 울부짖고 있어요. 너무너무 힘들다고 하고 있죠. 지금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200만 명의 인구 중에서 상당수의 외국인들이 있었던 거 다들 아시죠? 이집트에 막 그때 10가지 재앙이 내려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고 이제 그 말씀을 믿기 시작한 그 외국인들이 유월절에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서 이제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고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집트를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찌저찌 이만큼까지 같이 왔는데 이 외국인들이 음식 때문에 불평을 하기 시작했고 4절 말씀에 이윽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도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내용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외국인이 더 거세게 불평을 하기 시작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정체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서부터 자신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라는 그 민족적인 자긍심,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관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고 이런 삶의 행동 방식이 다른 외국인들보다 애시당초에 그 기본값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의존도가 높은 편이죠. 그런데 외국인들은 하나님을 알게 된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끊임없이 까먹고 의심하고 당장 내 눈앞에 그 불편함에만 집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 아무리 기본값이 높고 올바른 신앙관을 가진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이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고난과 역경 앞에서는 이런 부정적인 분위기에 휩쓸릴 수밖에 없어요. 인간은 이렇게 의지가 연약해요. 그래서 환경이 중요한 거고 같이 어울리는 주변 사람들이 중요한 거예요. 어쨌든 이때 당시에 매일매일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와서 그걸 먹고 살았거든요, 이 사람들이. 근데 이 광야에서 음식 걱정 없이 이렇게 지낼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사실 정말 축복이고 진짜 기적 같은 일인 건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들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되려 고기를 먹고 싶다고 이제 막 화가 난 거예요. 저도 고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오랫동안 고기를 못 먹고 지내다 보면 먹고 싶겠죠. 예민해질 수 있어요. 이해는 하는데, 근데 이제 모세가 너무 지치는 거예요. 자기는 중간에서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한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말을 안 듣고 중간에서 막 치이다 보니까 <laughs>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를 그냥 죽여주세요 하는 거죠. 모세가 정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래서 다음 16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로 70명을 데려오너라. 백성 가운데서 내가 지도자로 알고 있는 사람들을 뽑아오너라. 그들을 만남의 장막인 회막으로 데려오고 너도 그들과 함께 서 있어라. 내가 내려가 너와 말하겠다. 너에게 있는 영을 그들에게도 줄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을 돌볼 수 있을 것이다. 너 혼자서 백성을 돌보지 않아도 된다. 백성에게 스스로 거룩하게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고 전하여라. 나 여호와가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여줄까? 이집트에서 살 때가 더 좋았다. 라고 울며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니 이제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고기를 줄 것이다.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고 그칠 것이 아니다. 한 달 내내 먹게 될 것이다. 냄새만 맡아도 질릴 정도로 먹게 될 것이다. 먹기 싫을 때까지 먹게 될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너희 가운데 있는 나를 모시지 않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데도 우리가 왜 이집트를 떠났나? 하고 말하면서 나에게 부르짖었기 때문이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저와 함께 있는 사람이 60만 명이나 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내가 그들에게 한 달 동안 고기를 넉넉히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과 소를 다 잡는다 하더라도 그것 가지고는 부족할 것입니다. 바다의 물고기를 다 잡는다 하더라도 그것 가지고는 부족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말한 것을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너는 보게 될 것이다. 모세는 백성에게로 나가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들려주었습니다. 모세는 장로 70명을 불러 모았습니다. 모세는 그들을 장막 둘레에 서 있게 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내려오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 위에 내리셨던 영을 장로 70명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영이 들어오자 그들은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한 번만 예언을 했습니다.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도 지도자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막으로 가지 않고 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영이 그들에게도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에서 예언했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모세에게 달려와서 엘닷과 메닷이 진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나의 주 모세여, 그들의 하는 일을 말리셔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아직 젊었으며 모세의 보좌관으로 일할 때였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네가 나를 위해 질투하는 것이냐? 오히려 여호와의 백성이 다 예언을 했으면 좋겠다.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모두에게 내리셨으면 좋겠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은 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의 한탄을 듣고 모세에게 70명의 조력자를 세워주시는 내용인데요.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한꺼번에 이게 성령의 권능을 내리셔서 이들이 막 방언으로 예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 장로들 중에 68명은 모세를 따라서 회막으로 갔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엘닷과 메닷이라는 두 장로가 회막으로 가지 않고 그냥 이스라엘 진영에 머물러 있다가 성령을 받아서 갑자기 백성들 앞에서 막 방언과 예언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모세한테 달려와서 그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모세의 오른팔이었던 여호수아가 그 사람들 예언하는 것을 그치게 해야 된다 이러면서 모세를 막 독촉했어요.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모세가 아주 유일한 하나님의 소통 창구였는데 다른 사람들이 갑자기 막 다 예언을 하기 시작하면 모세의 권위가 아무래도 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모세를 걱정해서 저 사람들 저거 못하게 하시라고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모세는 지금 혼자 힘으로 이 많은 인구를 통제하는 것에 대해 완전 번아웃 상태에 빠져 있어요. 너무 지쳤고 회의감이 가득해. 그만두고 싶어. 누가 나를 좀 대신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백성들을 좀 이끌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이 70인의 장로들이 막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이런 것이 모세한테는 한층 이게 마음의 부담이 좀 덜어지고 힘이 되는 거였는데, 젊은 보좌관이었던 여호수아는 조금 질투가 났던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는 모세 옆에서 따라다니면서 백날 죽어라 고생했는데 저런 은사를 못 받았잖아요. 그래서 엘닷과 메닷이 백성들 앞에서 그런 성령의 능력을 보이는 것이 조금 이제 못마땅하고 기분이 언짢았던 것 같아요. 모세 옆에 따라다니면서 막 마치 자기도 좀 뭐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 저기서 장로들이 막 예언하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인 거죠. 뭔지 알겠죠?
그래서 저거 빨리 멈추셔야 한다. 못하게 해달라. 이렇게 모세한테 얘기했더니 모세가 되려 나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다 예언했으면 좋겠는데 너 혹시 나 위한답시고 지금 저 사람들 질투하는 거 아니니? 이제 이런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고기를 제공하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여기 지금 하나님의 분노가 느껴지는 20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한 달 내내 먹게 될 것이다. 냄새만 맡아도 질릴 정도로 먹게 될 것이다. 먹기 싫을 때까지 먹게 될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너희 가운데 있는 나를 모시지 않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데도 우리가 왜 이집트를 떠났나 하고 말하면서 나에게 부르짖었기 때문이다. 아주 그냥 질릴 정도로 먹기 싫을 때까지 먹게 하시겠대요. <laughs> 근데 여기서 모세가 한번 살짝 삐끗했어요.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고기를 원 없이 먹이냐. 불가능하다. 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짐승 다 잡아도 바다에 있는 물고기 다 잡아도 부족하다 라고 말을 한 거죠. 이때 당시에 모세가 얼마나 멘탈이 나가 있었는지 여기서도 바로 티가 나죠. 하나님은 굉장히 무한하신 분이신데 유한한 그 인간의 잣대로 바라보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면 하시는 건데 거기서 자기가 뭐라고 딴지를 걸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어떻게 고기를 먹이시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바다에서 강한 바람을 보내셨습니다. 그 바람이 진 둘레에 메추라기를 몰고 왔습니다. 메추라기가 땅 위에 2규빗 높이에 가까울 정도로 있었습니다. 사방으로 하룻길이 될 만한 곳까지 메추라기가 있었습니다. 백성은 밖으로 나가서 메추라기를 모았습니다. 그들은 하루 종일 그리고 다음 날까지 메추라기를 모았습니다. 적게 모으는 사람도 10호멜은 모았습니다. 그들은 모은 것을 진 둘레에 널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크게 노하셨습니다. 아직 백성들이 입안에서 고기를 씹고 있을 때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에게 끔찍한 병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백성은 그곳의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고 불렀습니다. 다른 음식을 원했던 욕심 많은 사람들을 그곳에 묻었기 때문입니다. 백성은 기브롯 핫다아와를 떠나 하세롯으로 가서 거기서 머물렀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영에 메추라기 떼를 보내주셨어요. 메추라기는 아프리카 내지에서 주로 서식하는 꿩아과의 철새로 작고 둥근 머리에 통통한 몸집과 짧은 날개를 가진 새입니다. 다들 아시는 그 메추라기가 맞아요. 이 메추라기 떼가 이스라엘 진영에 막 날라와서 장대비처럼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데 땅 위에 2규빗, 2규빗은 90cm, 90cm 이만큼 메추라기가 쌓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길만큼 하루길이 32km거든요. 엄청나게 긴 길이에 엄청나게 높이 쌓인 그 메추라기. 너무 많아서 진짜 다 먹지도 못할 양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막 환장을 하고 고기를 먹기 시작하는데 어딜 가나 지나치게 욕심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막 이거를 쓸어 담아서 쟁여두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 사람들이 입안에 고기를 씹고 있는 와중에 이제 끔찍한 병을 내리셔서 징벌을 하셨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백성들이 고기를 달라는 과정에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고기를 달라고 불평하는 이 백성들에게 일단은 메추라기 떼를 보내셔서 아주 질릴 만큼 충분히 보란 듯이 고기를 공급해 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앞장서서 불평불만을 터뜨리면서 다른 사람들을 선동함으로써 하나님을 얕잡아보고 경멸했던 그런 사람들에게 엄한 징벌을 내리셨던 거죠. 그렇게 하나님은 불평과 탐욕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장소를 기브롯 핫다아와라고 불렀대요. 이거는 탐욕의 무덤이라는 뜻이에요. 탐욕의 비참한 결과를 경고하고 있는 지명이죠. 저는 오늘 11장을 읽으면서 두 가지를 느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만 부르짖으며 기도를 해야지만 들어주시는구나. <laughs> 모세의 어려움이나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하나님께서 모르셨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기도하면 저렇게 바로 해결을 해주시는데 평소에는 그냥 약간 이렇게 지켜보기만 하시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laughs> 제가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 순 없지만 어쨌든 하나님은 나의 어려움이나 나의 고민이나 이런 거를 다 아시지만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바뀌는 건 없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믿음을 가지고 구할 때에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 한치의 의심이 없어야 한다는 거. 또 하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이 행동들이 좀 어리석어 보이고 한심해 보이고 어휴 쯔쯔쯔쯔 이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그런데 이런 행동들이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어리석음일까요? 저도 똑같은 연약한 인간이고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에서는 쉽게 감사를 잊어버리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내가 믿는 하나님을 의심하는 거, 그리고 사람들의 말에 휘둘려서 막 나의 마음이 같이 흔들리고 이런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하잖아요. 저 또한 언제 어디서 하나님의 진노를 살지 모르는 위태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와 하나님의 이런 심판의 사례를 보면서 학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좀 더 훈련을 해야 되겠다고 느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사는 훈련, 그리고 불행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훈련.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같지 않음을 인정하고 믿고 기다릴 줄 아는 훈련. 물론 하루아침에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의식적으로라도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면서 사는 거죠. 그렇게 지내다 보면 조금 더 영적으로 이렇게 성숙해지지 않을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항상 감사하는 마음 잊지 말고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긴 내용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